오늘은 설날입니다. 설날인데 이제 나이가 이 정도 되니까 어른들 다 가시고 이제 제가 제일 나이가 많네요, 집안에서. 그래서 갈 곳이 없어요. <laughs> 그래서 오늘 아침에 일찍이 진해에 계시는 분하고 필드에 나왔습니다. 장천 구장이라고 그 진해 구청 위에 주차를 하고 그 바로 옆에 장천구장으로 나와 봤습니다. 여기도 나름대로 참 묘미가 있는 곳입니다. 까치들이 까칙까칙 짖고 좋아요. 백세 운동으로는 최고입니다. <laughs> 이제 그 2022년도 신입 회원인데 아직 자세가 안 돼서 자세 교정을 지금 하고 있는데 어제 1일차 오늘 2일차 들어왔는데 완전 몸이 굳어서 교정이 지금 잘 안 되고 있습니다. 자, 이거 가지고 한 번 더 해보시겠어요? 먼저 그 스탠스를 잘 잡으시고 지금 치면서 바로 몸을 들어버리고 계세요. 치고 그 자세로 네네, 몸을 치고 바로 공 따라 같이 소풍 가려고 치면서 바로 일어나 버리고, 그래도 공은 저 멀리 한 70% 만족도 위치까지는 가고 있었어요. 치는 거는 잘해요. 근데 정말 자세만 조금 교정이 되면 너무 잘하시겠는데 그게 힘드나 봐요. 이제 몸이 완전히 굳어버렸어요. 한 며칠 더 하면은 많이 좋아질 거라고 봅니다.